오늘은 강릉 중앙시장에서 오징어 순대를 파는 곳들 중 맛은 있지만 아직 웨이팅이 없는 튀김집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매장 이름처럼 다양한 튀김 종류가 준비되어 있고요. 튀김 옆으로는 여러 종류의 전이 준비되어 있으며 여성 사장님 두 분에서 열심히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메뉴는 간판처럼 불이 들어와 있어 보기가 편하고요. 저희는 이 집에서 가장 맛있다는 오징어 순대와 육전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오징어 순대는 만들어 놓고 잘라서 미리 소분한 상태로 보관하다가 주문을 받으시면 랩을 뜯고 바로 계란물을 듬뿍 묻혀서 붙여주시고요. 육전은 손바닥보다 크고 얇은 소고기를 바로바로 붙여주십니다. 그리고 육전은 옆으로 가져가서 포장용기에 담을 수 있도록 야무지게 잘라주시고요. 자르자마자 곧바로 종이로 된 포장용기에 담아주시는데 오징어 순대도 세트라서 그런지 다같이 담아주십니다. 곧이어 맛을 보게 된 계란으로 부친 오징어 순대는 뻑뻑할 줄 알았던 오징어가 부드러워서 놀랐고요. 순대 속이 상당히 고소고 담백해서 두 번 놀랐으며 소고기로 만든 육전은 누린내 하나 없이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운 식감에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직 옆집만큼이나 유명하지 않아서 줄이 길지 않지만 너무나 맛있는 오징어 순대와 육전을 가지고 있기에 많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하는 두리튀김.